샬롬, 오늘도 하나님이 복 주시는 날입니다. 오늘도 새날 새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546장, 546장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조용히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입니다.
27장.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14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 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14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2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clears throat> 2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바울과 다른 죄수들은 율리오라는 백부장에게 넘겨졌는데 그들은 아드라뭇데노에서 배를 타고 아시아 해안의 항구들을 지나 로마로 향했습니다. 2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의 항해에 아리스다고도 함께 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사람은 바울의 세 번째 선교 여행에서 바울과 함께 사역한 동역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로마로 향하는 바울의 여정 가운데에 동역자를 붙여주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바울을 맡은 로마의 백부장 율리오라고 하는 사람은 바울을 무척 친절하게 대해 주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여행 첫날부터 바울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 여행 가운데 바울과 함께 계셨고 또 바울을 그렇게 돌보아 주십니다. 시돈에서 다시 항해를 시작한 바울은 구브로를 지나 길리기아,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이탈리아로 향하는 배를 갈아타게 됩니다. 하지만 이탈리아로 향한 항해는 거센 바람 때문에 속도가 무척 더뎠습니다. 이 바람 때문에 일정이 크게 늦춰지게 되었고 계절적으로도 항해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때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여행을 계속하면 재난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미리 뱃사람들한테 경고를 하게 됩니다. 10절에서 11절입니다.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이러한 바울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습니다. 그들은 베닉스 항구로 이동하기로 결정했지만 그것은 그들의 큰 오판이었습니다. 곧 유라굴로라는 큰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했고 배는 망망대해로 밀려나가 무려 2주 동안이나 바다에서 표류를 하게 되었죠. 바울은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아 뱃사람들에게 그 미항에 계속 머물자고 권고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선장은 자신의 어떤 경험이나 자신이 가진 지식들을 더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말을 거부하고 항해를 시작하게 되죠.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이렇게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을 더 믿게 되었을 때에는 자칫 이렇게 망망대해에서 표류하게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어떤 목표를 정하고 나아가면서 내가 뭔가 스스로를 조절할 수 있다고 그렇게 믿지만 곧 죄의 바람이 우리에게 몰려오게 될 때에 우리는 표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풍랑이 계속 몰아닥치게 되니까 사람들은 어떻게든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그 이튿날 어쩔 수 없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에는 배의 기구까지도 다 배 밖으로 내던져 버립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풍랑은 여러 날 계속되었고 그들에게는 구원의 여명마저도 남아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절망에 빠져서 음식도 못 먹고 죽을 일만을 기다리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런 절망 가운데서 바울은 그가 어젯밤 만났었던 하나님의 사자 이야기를 해줍니다. 26절에서 24절에서 26절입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바울은 절망에 빠진 동료들에게 자신이 본 위로와 그 환상을 전해주면서 안심하라고 기운내라고 권고하고 있죠. 이런 태도는 절대로 인위적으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성질의 태도였습니다. 바울은 그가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죽음을 지척에 둔 상황 가운데서도 기운을 내어서 다른 이들을 격려하고 힘을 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믿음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들, 하나님의 약속들을 온 마음을 다해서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과연 무엇이었습니까? 바울과 같이 그 약속을 담대히 붙잡고 말씀 위에 굳건히 서서 힘을 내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표류한 지 2주나 되는 시간이 지나서야 비로소 선원들은 자신들이 육지에 가까워졌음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배가 파도에 밀려서 암초에 걸리게 되지 않을까 하는 더 큰 두려움이 몰려오게 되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는 것을 보고 뱃사람들은 배를 버리고 도망가려고 거룻배를 데리고 탈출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군인들에게 뱃사람이 배를 떠나면 너희가 구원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군인들은 거룻배를 묶고 있던 줄을 잘라버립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면서 모든 사람들을 안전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음식을 가져다가 축사하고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먹었는데 그 사람들의 숫자가 무려 276명이나 됐습니다. 드디어 날이 새자 그들은 육지와 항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 배를 항만 안에 들여보내려고 하는데 그만 배가 바람에 이끌려 해안 쪽으로 빠르게 밀려 들어가게 되고 배의 이물이 모래톱에 걸리고 배의 고물이 파도에 부딪혀 배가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군인들이 혼란한 틈을 타서 죄인들이 도망칠까봐 두려워서 죄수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바울의 행동에 깊은 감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막습니다. 우리 43절에서 44절입니다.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이렇게 해서 처음에 바울이 말한 것처럼 276명의 사람들 전원이 무사히 육지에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정말 몇 번씩이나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다 살아나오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 선원과 백부장이 바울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던 것처럼 사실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채 인생의 망망대해에서 표류하면서 죄의 공포를 경험하면서 계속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요. 그러나 그 배에 탄 사람들이 모든 희망의 끈을 놓게 놓았을 때 바울이 다시 그들에게 소망을 불어넣어 주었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바로 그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바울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거기에 있는 모두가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주님의 부르심 받은 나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가문이, 또 일터가, 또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가 구원을 향해 나아가고 구원을 얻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 주변에 절망에 빠진 이들, 혼란스럽고 낙심하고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를 전하고 또 격려를 하고 힘을 불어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합심기도 제목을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바울과 같이 주님 주시는 약속 붙잡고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매일 1시간 기도, 온라인 특별 새벽 기도회, 가을 말씀 부흥회를 통해 영적 믿음과 능력을 회복하고 성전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물러가게 하시고 모든 백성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옵소서. 성도들 가정의 생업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이 예수님을 잘 믿게 하옵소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사도행전 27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가 가진 생각들을 더 의지하고 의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오히려 더 바른 길로 빠르게 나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바울과 같이 주님 주시는 약속 붙잡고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1시간 기도, 온라인 특별 새벽 기도회, 가을 말씀 부흥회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영적인 믿음과 능력이 회복되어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물러가고 백성들이 회개하며 예수님을 믿게 하옵소서. 성도들 가정의 생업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이 예수님을 잘 믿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